여러분들 저 이번에 무슨 연구실에 끌려왔습니다. 일일 연구원으로 왔는데 별걸 다 시키네요. 옷태가 예쁘지 않습니까? 아, 네.
혹시 일하는 자리라는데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이건 뭔가요?
이거 오늘 연구하는 거 저 브이로그 찍으려고.
아, 요즘 MZ세대들이 찍는다는 브이로그.
아니, MZ가 아니라 MG.
MZ, 그러니까 MZ.
MG.
그럼 이왕이면 우리는 호남권 생물자원관이니까 H로고 어때?
네.
H로고.
H 로그?
응. H로고로 합시다.
H 로그.
마음에 안 드나?
아, 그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MZ야.
와. 한 분은 신문지 접기 놀이 하고 계시고, 한 분은 스케치북에 나뭇잎 붙이기 하고 계세요. 약간 연구보다는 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혹시 지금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현장에서 채집해온 식물을 건조시키기 전에 이제 압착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안전벨트 아닌가요?
이거는 그 <laughs> 야채기라는 이제 표본을 건조해주는 그런 물품을 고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끈이거든요.
네네. 네.
뒤에 보시면 이렇게 1만 점 정도 되는 표본들이 지금 제작되고 있어요.
네네.
근데 이걸 제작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입력한 다음에 이동해서 그걸 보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년에 한 20개 섬 정도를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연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저를 한번 연구해 보시는 건 어때요?
네.
저라는 사람을.
저희 식물 하는 거인데.
성욱 씨, 뭐 어때 일 잘하고 계시는가요? 아, 놀고 계시진 않네. 자, 이제 저 회의를 좀 하러 가실게요. 예, 이동하시죠.
아, 네.
부장님한테 이제 카드를 뺏어왔습니다. 예, 각자 마음에 드시는 것들 고르시면 되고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겠습니다.
네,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네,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저는 오늘따라 말차라떼 휘핑크림 3번 추가해서 먹고 싶어가지고요.
네, 네, 잘 못 들었는데 뭐라고요?
말차라떼요.
그쵸.
가위바위보 할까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전 주먹 내겠습니다.
저도 주먹 내겠습니다.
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5잔입니다.
아, 저는 말차라떼 먹을 겁니다.
아, 이번 주 금요일에 조사 발굴 가는 거는 이제 우리 섬 누리문을 타고 같이 갈 건데 부장님이 특별히 저도 같이 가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저와 함께 가셔야 되는데 같이 가실 분 자연스럽게 손 들어주십시오.
아, 죄송합니다.
자, 보시면 우리나라 최초로 만든 하이브리드 방식의 국내 유일 우리 자원관에만 있는 배입니다.
우와.
이 배를 타고 갈 수 있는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거, 이게 뭐 어디서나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같이 가셔야지. 금요일 스케줄은 성욱씨로 가기로 결정하겠습니다. 자, 박수!
와.
선욱 씨, 뭐세요?
지금 그 표목차
1시간 동안 표목 쳐보세요?
자료 조사도 하면서 지금
네, 알겠습니다.
오늘 기분 안 좋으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 퇴근 시간 5분 남아가지고 퇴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시입니다. 여러분 퇴근하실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6시 칼퇴 퇴근하세요. 여러분들 6시입니다. 오늘 국립호남권생물자원관에서 1일 연구원으로 <laughs> 오늘 일을 마쳤는데요. 저희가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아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잘 공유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야외에서도 즐길 수 있는 거리가 많아서 우리 가족분들이랑 놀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만족감을 느끼실 것 같고요. 우리 어린 친구들이 특별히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오늘 1인 연구원으로서 저의 역할은 충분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저희 집에 고이고이 간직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퇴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